최근 조기 유학생 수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조기 유학 열풍이 잦아든 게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2006년 2만 9천여 명으로 정점을 찍은 유학생 수가 2014년에는 만여 명에 불과해 8년 만에 3분의 1로 줄었는데요. 계속되는 경기 침체로 유학비 부담이 가중되고 입시 전형 변화에 의한 조기 유학의 이점이 사라진 점 등이 감소 이유로 꼽힙니다. 이런 가운데 선진국의 수준 높은 교육을 받기 위한 목적의 유학은 오히려 증가세를 보이는데요. 너도 나도 따라가기 식의 유학 거품이 꺼지면서 정말 유학을 가야 할 학생들이 유학을 가는 추세로 변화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오늘 한 권의 책은 미국 유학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 성공적인 유학에 도움이 되는 안내서, 미국 보딩스쿨 입학부터 졸업까지입니다. 이 책을 쓴 임준희 대표는 프랑스 국립대학교인 ESAD에서 공부를 한 후 귀국하여 2006년부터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도우며 미국 유학 전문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는 미국 유학은 어떤 학생이 언제, 어느 지역으로 가야 하는지 또는 어떤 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학교에 갈 것인지, 심지어 남녀공학과 여학교 중 어느 곳이 더 적절할지 등 세세한 부분까지 고려해야 실패하지 않는다고 강조합니다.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는 방법은 크게 보면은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홈스테이를 구해서 홈스테이에서 통학하는 그런 방법의 데이 스쿨형 유학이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유학 방법이 있고, 우리가 이제 해리포터 영화를 다 아실 거예요. 해리포터처럼 학교에서 기숙을 학생과 선생님이 같이 하면서 생활하는 유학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 유학 방법을 보딩스쿨 유학이라 합니다. 이 유학 방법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아무래도 이제 홈스테이를 하다 보면은 통학 시간이라는 것이 있고, 또 홈스테이 맘이라고 보통 부르죠. 홈스테이 맘에 따라서 학생이 좀 트러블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딩스쿨은 학생들 간의 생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독립심을 키울 수가 있어요.
또 자기가 어떤 하고자 하는 의욕, 그런 것들도 이제 많이 노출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영어권 학생들과 함께 24시간 생활하다 보니까 영어가 빨리 늡니다. 그래서 저는 보딩스쿨 유학을 데이 스쿨 유학보다는 좋게 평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런 분들을 만나요. 예를 들어서 이제 비용 때문에 뉴질랜드에 가신 분들이 계시는데 미국 조기 유학 학비를 알아봤더니 비용 차이가 크게 나지 않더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제 미국 조기 유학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자본주의 사회라서 그런지 아주 비싼 학교도 있고 반대적으로 아주 저렴한 학교도 있어요. 만약에 보딩스쿨 유학을 갖다 기준으로 본다라면 학비하고 생활비 모두 다 합쳐서 2만 불, 우리나라 돈으로 한 2,200만 원 1년 정도에 이제 그 정도 들 수도 있겠지만은 또 8만 5천 불, 우리나라 돈으로 약 1억 원 가까운 돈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너무나 큰 갭이 있는데요. 뉴질랜드 유학이 아마도 이 미국의 이제 중부 지역으로 만약 유학을 떠나는 분들이라면은 뉴질랜드 유학과 비용 차이가 아마 크지 않을 겁니다. 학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질문이 언제 떠나는 것이 가장 좋습니까? 라는 내용이에요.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 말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빨리 갈수록 좋다. 초등학교 때 가는 것이 좋다. 아니면은 중학교 때 가는 것이 좀 더 좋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것은 떠나는 당사자, 즉 학생의 의지인 것 같아요. 학생이 과연 유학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먼저 판단하고 그렇다라고 하게 되면은 초등학교가 됐던 중학교 됐던 고등학교 됐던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면은 어떤 부분을 보고 학생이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체크할 수 있느냐라고 저한테 묻는다고 그러면요. 우선은 학생이 독서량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판타지라든가 그런 무협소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고전을 꾸준히 읽는 독서량이 어느 정도 갖춰져야 되고요.
그리고 사교성이 좋았으면 합니다. 운동이라던가 아니면은 클럽 활동을 좀 꾸준히 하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학생, 그리고 낙천적인 학생, 뭔가 또 도전하고 싶은 학생, 이런 학생들은 유학을 언제든 떠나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반대적인 학생들이 문제예요. 반대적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철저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유학을 떠나기 전에 사전 저희와 같이 학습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꾸준히 영어 공부에 노출시킨다거나 아니면은 캠프를 보내서 미국에서 좀 몇 개월간 생활을 해본다거나 이런 다음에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들이 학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좋은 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아마도 조기유학을 갖다가 생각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로 내 주변에 조기유학을 보낸 친구들이 누가 있나, 즉 지인들한테 첫 번째로 의지하십니다. 그리고 지인들에게 연락해서 그 지인의 따님이든 아드님이든 학생들이 이제 다닌 학교에 대해서 물어볼 거고, 잘 보내고 있는지, 유학생활 잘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겠죠. 그리고 학생들이 만약에 좋았다 그러면은 그 지역으로 보내려고 해요. 저는 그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은 학생마다 자기 색깔이 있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또 많이들 미국에서 연락 오시는 부모님들 중에서는 잘못된 지역 선택 혹은 학교 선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유학 가는 지역 또는 학교를 선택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전문가와 상의하거나 아니면은 이런 방법을 써도 됩니다. 팁을 드린다 그러면은 어떤 지인 또는 학원에게 그 학교에 대해서 추천을 받았다라고 했을 경우 그 학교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학교가 정말 우수한 프로그램이 돼 있는지, 또는 이 학교가 정말 대학교를 잘 보내는 학교인지 학교 웹사이트에는 자세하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신다면 자녀분이 유학 가도 될 수 있는 곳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대부분은 그 과정을 무시하시거나 아니면 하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 영어가 짧더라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꼭 학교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아카데미 활동이라던가 아니면은 대학교 진학한 결과를 확인하신 후에 그 학교를 선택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미국 보딩스쿨 입학부터 졸업까지. 이 책은 미국 보딩스쿨의 입학부터 졸업까지 필요한 정보들을 모두 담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경제 여건과 진로, 현재 성적 등에 맞춰 제공하는 정보들은 유학 준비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미국 유학을 희망하는 독자라면 이 책에서 임준희 대표를 만나보면 어떨까요? 그가 친절한 안내자가 되어줄 겁니다.